안녕하세요. 조앤탑바둑의 박정상.
김여한입니다.
네, 오늘 있었던 국무총리배 세계바둑선수권대회 아르헨티나 선수와 우크라이나 선수의 대결, 이 32강전 대결의 하이라이트 장면을 저희가 한번 살펴볼까 하는데요. 오늘 어떠셨어요? 정말 재밌는 대구네요.
그렇습니다. 저희가 예상했던 거와는 달리 굉장히 박진감 넘치는 명승부가 펼쳐졌고 저희가 생각한 것보다 선수들의 수준이 굉장히 높았어요.
맞습니다.
네.
아르헨티나 선수 사실 지구 반대편에 있잖아요. 우크라이나도 뭐 굉장히 멀리 떨어져 있는 유럽의 국가인데 바둑이라는 이 동양의 게임이 서양에서 이렇게까지 수준 높은 경기 내용을 보여줄 수 있구나, 정말 깜짝 놀랐고, 이 선수들도 각 나라를 대표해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의욕적으로 또 열심히 대결을 펼치고 있습니다.
네, 그만큼 오늘 좋은 내용이 펼쳐졌었는데요. 하이라이트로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쪽을 막은 장면입니다. 초반부터 백이 계속해서 잘 풀리고 있어서 지금 좌변 쪽에 백이 엄청난 집을 확보를 하고 있고, 이대로 흘러가면 백의 승리가 유력했던 그런 상황에서 여기서 이제 노련한 이 아길레라 선수, 페르난도 아길레라 선수가 여기를 찝으면서 이제 아르헨티나 선수가 여기를 찝으면서 중앙을 노리고 받으니까 여기를 먹여쳐서 우변 쪽에 있는 이 백돌 전체를 다 잡으러 간 장면입니다.
네. 네.
네, 실전을 보시면 이제 여기서 따내는 게 정수인데 실수가 나왔어요.
실전에서는 가만히 이었는데요.
네, 이렇게 이었는데 이수가 실수죠. 여기서 만약에 이쪽 부분을 뒀다면 이 바둑은 뭐 흑이 질 리가 없습니다. 안에서 살고자 해도 살 수 있는 궁도가 전혀 나오지 않기 때문에 다 잡히는 형태였는데요.
네.
이제 초읽기였던 아르헨티나 아길라 선수가 여기서 응징을 못했죠.
그냥 한 수를 쉬고 말았네요.
네, 안쪽에서 이제 사활에 대한 확신이 없었기 때문에 이렇게 두고 나서 찝어서 그냥 잡으러 갔고, 그 틈에 이제 이쪽 부분에서 승부가 되었습니다.
네. 네.
과연 여기 한 집에 이어서 여기서 한 집을 낼 수 있느냐 없느냐, 그 승부.
네.
그 승부에서 이제 여기를 두고 늘고 이제 째러 들어가는 아주 정확한 수순이 나오는데요. 네, 여기까지는 잘 뒀고, 여기서도 사실 흑이 실전의 응수는 조금 아쉬웠어요.
네. 둔탁한 행마가 나오고 말았는데요.
이렇게 급소로 갔다면 이 백대만은 살 수 없었습니다.
네.
근데
하지만, 네.
여기를 뒀기 때문에 여기를 찝어서 이쪽 부분이 지금 안 받을 수가 없습니다.
네.
백돌이 여기가 선수라고 봐야 하기 때문에 흑이 안 받을 수가 없었고요. 그때 이어서 지금 여기 나와서 끊는 것은 자연스럽게 한 집이 나니까 또 안 돼요.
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초읽기 와중에 이렇게 뛰어서 잡으러 갔는데
여기서 정수였다면은 조금 더 깔끔한 수가 있었던 것 같은데요.
일단 여기 내려서는 게 좀 더 좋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네.
내려서거나 지금 여기 미는 게 선수이기 때문에 젖혀 이어도 지금 잡힐 확률이 좀 높아 보여요. 근데 지금 흑이 여기서 찬스 놓치고 여기 밀어간 게 좀 안 좋았는데, 게다가 여기 한 칸 뛰는 수, 이 수를 두면서 백이 점점 이 생존의 희망이 보이기 시작을 합니다.
네.
하나 젖히고 여기를 끼워서 지금 막으면 이렇게 패하겠다는 거죠.
네.
그래서 뒤로 한 수 늦췄는데 여기까지 해두고 여기를 젖혀간 수가 굉장히 좋았고요. 여기를 젖혀서 이렇게 패를 하니까 지금 백이 팻감도 많죠. 지금 뭐 이런데 팻감 쓰고 따내고 계속 이렇게 하니까 팻감이 많아요. 단수 치고 따낼 때 여기를 빠지고, 근데 여기서 이제 이쪽을 뒀습니다.
또 일선에 빠지고, 네.
뭔가 교환을 시켜놓고 잡으러 가겠다는 뜻이었는데, 그러니까 또 따내고 여기서 이거 단수 치면 여기 붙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쪽으로 한 집을 내서 이제 패를 하는 것까지는 뭐 나쁘지 않았지만 이미 그 전에 흑이 좀 실수를 많이 했기 때문에,
네. 이런 그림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었었어요.
네, 여기서 이제 우크라이나 선수도 여기 둔 건 실수죠. 어차피 똑같은 패라면 지금 이제 100대만은 풍전 등화이긴 하지만 한 수 늘어진 패인데 자체 패감이 워낙 많기 때문에 여기를 두고 여기를 따낼 때 뭐 이렇게 패감 쓰면서 계속 패를 진행하고 이쪽 자체 패감 썼다면 지금은 바둑이 거의 끝났습니다.
네. 네.
그런데 이제 여기서 우크라이나 선수도 이 수는 거의 뭐 긴장했다고밖에 볼 수가 없네요.
네.
왜냐하면 오늘 바둑에서 본 실력은 이런 수를 둘 실력이 아니었기 때문에 좀 긴장을 한 것 같고요. 여기를 둬서 따내니까 이제 이쪽 부분에 팻감을 사용하고 따고 이렇게 흘러갔습니다. 근데 결국 여기서 이제 아르헨티나 선수가 끝까지 잡으러 가기에는 좀 무리다 싶어서 이쪽을 찌르면서 이제 타협이 되었고요.
타협을. 네.
여기 백도를 잡았지만 여기를 두니까 여기를 두면 이렇게 한 집 내면서 이제는 백이 살 수 있게 되었고, 타협이 되었지만 애초에 모든 걸 걸고 잡으러 갔던 흑의 입장에서는 이렇게 타협이 되는 순간,
네. 이미 손해를 좀 봤죠?
네, 원래 안 좋았던 바둑에서 1과 2를 교환하면서 잡으러 갔는데 여기서 약간 득본 걸로는 만족할 수 없고, 1에서는 확실하게 좀 승패가 나뉘었습니다.
네.
여기를 잇고 중앙을 받으니까 이렇게 단수를 쳐서 최대한 물고 늘어졌지만 이미 승부는 좀 기울었던 상황이고요. 결국 결과는 반면 백의 6집 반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
이렇게 오늘 바둑의 하이라이트 장면을 다시 수순을 짚어보았는데 정말 흑의 입장에서는 아쉬웠던 게 지금 기회가 몇 번이나 있었는데 그걸 다 놓쳤어요.
네, 그렇습니다. 처음에 좀 노련하게 백대마를 잡으러 갈 때까지만 해도 아르헨티나 선수의 승리가 유력했었는데요.
네.
거기서 이제 그 악전고투를 하면서도 우크라이나 선수가 끝까지 버티고 버텨내서 결국은 상대의 이 결정타를 얻어맞지 않고 타개에 성공하고 거기서 승리를 이끄는 모습, 그리고 전반적으로 지금 이 잡으러 가는 수순과 타개하는 수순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크라이나 선수와 아르헨티나 선수 한중일 대만이 아닙니다.
네.
어떻게 보면 바둑에선 조금 소외된 국가일 수 있는 이 나라의 선수들이 굉장히 수준 높은 대국 내용을 보여줬다는 것, 이런 점에서 굉장히 좀 의미 있는 한 판이 아니었나, 오늘 저도 굉장히 재밌게 감상을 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저 오늘 아르헨티나 선수와 우크라이나 선수의 대결이었었는데요. 저희가 받아본 프로필로 보았을 때는 이 아르헨티나 선수의 우세를 점쳤었거든요.
네.
하지만 이 나이가 어린 2008년생의 우크라이나 선수도 굉장히 강했습니다.
네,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었고 지금 세계바둑 선수권대 16강까지 갔는데 이 선수가 어디까지 치고 올라갈 수 있을지, 일단 다음 대국까지는 한중일 대만을 만나질 않습니다.
네.
그럼 충분히 8강까지는 가능하지 않을까 싶은 그런 대국 내용을 보여줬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 선수의 어떤 활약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네. 자, 오늘 32강전 관록과 패기의 대결에서는 2008년생의 우크라이나 선수 패기의 승리였습니다.
네, 지금까지 조엔탑의 박정상 구단 감사합니다.
김여원이었습니다.